여러분, 안녕하세요.
뿜뿜.
끝끝 베리굿.
Very good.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은 세아입니다.
태아. 세영.
안녕하세요.
도연.
핫도그입니다.
여러분 좀만 뒤로 가주세요.
전현재.
여기가 지금 짐을 그거 하는 곳인데 저희가 이른 시간부터 깨어 있었잖아요. 말도 잘 안 나와요.
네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것은
깨어있는 게 아니라 앉았지.
카메라가 정말.
고은캠입니다.
고은캠, hi 고은캠.
곤캠.
Hi.
안녕하세요.
What's up?
노래하는 고은입니다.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And you?
<laughs>
And you?
우리 오늘 어디 가죠?
Vietnam, Vietnam, Vietnam.
Better now.
No, Vietnam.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아, yêu, yêu. 사랑합니다가 yêu 래. Yêu.
이유? 이유?
약간 영어로 yêu.
What?
있어요.
여권 나왔어요.
보여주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언니 그거 샀어?
며칠 전에 여권 나왔다고요?
검은색으로 샀네요?
오! 뭐야?
범죄자 같이 나왔어요.
이거 여러분들 캡처해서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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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증명사진.
캡처해서 확대하셔서 포토샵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 돼요.
그래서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저는 보여주지 않을 거예요.
저인 척하면서 오는 거 아니에요?
저희들도 있어요.
<laughs>
모찌모찌해요.
여러분, 저 아침이라.
부었어요?
<laughs> 네, 볼이 많이 부어있네요. 이거 봐요. <laughs>
저는 오는 길에 떡볶이집에서 세영이랑 떡볶이, 순대, 튀김 뽕 하고 왔어요.
장난하세요?
저는 허니버터칩 먹고 왔어요.
허리버터칩.
젤리도 먹고 왔어요.
감독님 카메라 각도가 영 좋지 않네요.
맛있었어요?
커피 한 잔도 하고 왔어요.
손이 너무 아파요.
코치민 했어요.
안녕!
베트남에서 봐요, 베트남. 안녕하세요.
또 가주세요.
여러분, 저희가 방금 베트남 공연을 마치고 왔습니다. 다들 지금 더워서 선풍기 앞에 있어요. 저도 더워서 머리를 묶었고요. 저희 베트남 팬분들이 저희 응원구호도 해주시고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어쨌든 저희는 공연을 열심히 했으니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 여러분들 베리베리들을 만나겠습니다. 안녕!